예, 예, 예. 뒤집 안 뒤집어도 돼? 앞머리 고데기를 살짝 할까? 집에서 나온 지 한 시간째. 나. 기다려. 자, 통후추를 사야겠군. 오늘은 비가 오네요. 임시 공휴일이지만 일하러 갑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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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색깔이 별로야. 이것도 안에 상태가 안 좋은데? 그렇게 막 좋은 게 아니네. 못 사겠다. 키위도 한 열 개 들으면 살랬는데 안 되겠다. 두 개 다 나왔어? 잘했어. 없어. 미니 아까밖에 없는데. 단무지.
이거?
대림 단무지.
그다음 무슨 무슨
아, 맛, 어묵. 칠백, 칠백구십 원 하는 어묵. 옆으로 쭉쭉 가보자.
여기요? 두부 짝 있는데요.
잠깐만, 이거.
이거요?
어, 맞어요. 오백 그램. 천구백팔십 원 싸다. 이거 하나, 어.
이거요?
이렇게. 고소한 두부 오백 그램.
이거?
어, 한 개 하세요. 이백이십 그램 한 개 콩나물. 한 개만, 한 개만.
놔두고 오겠습니다.
이백이십 그램. 일 킬로그램는 너무 양이 많아. 다 못.
사천 원. 오, 귀여워.
이것도 빡 했는데 옆에 빡
이거, 이거는 한, 뒤집, 안 뒤집어도 돼? 그냥 안에서 흔들어? 여보가 다 해줘.
뒤집지 마.
뒤집어? 이게 바로 블랙박스 영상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<laughs> 어딜 가도 두렵다 이러면서 <laughs>
응.
지나가다 길 지나가도 무섭고.
응.
그래서 약간 그거 있어. 딱 길 건너기 전에 혹시 멀리서 세게 오는 차가 있나 없나 이러면서
어. 좋지? 보고 건너면. 내 몸 내가 지켜야지.
후발 후발주자로 출발하라면서 막 차도 그렇고.
응.
지하 일 층입니다.
눈치는 빠른 거요.
나가는 건 어떻게 알고 저렇게 낑낑대지? 나간다고 구름이한테 간다고 말 안 했는데.
어, 찍지 마라.
앞머리 고데기를 살짝 할까?
손으로 말고 이렇게 자빠져서 이렇게 되는 거 없잖아, 이렇게. 잘 들라는 거.
음. 가보자. 어디가 입구야?
음.
이거
아, 영수증이. 근데 야, 바다를 계속 이렇게 볼... 얘가 좋을 것 같다.
인생은 실제 만만의 콘터.
얘는 얘보다 얘 해볼까? 엄마 리뷰 해볼게.
오케이. 어. 카네, 크네.
엄마 이게 좀 더 이쁜 것 같긴 해. 저거 예전에 키워봤는데 좀 떨어져서. 그걸로 가져갈까? 아, 가자.
한번 몰카 해볼까?
그 몰카를 안다고?
몰카? 카페 이거 음료 대신 이거 나왔다면서?
그래볼까?
아, 그러자?
라라라라.
딸기 <laughs> 잔이 작네. <laughs>
오, 엄청 작네.
그러게. 아, 초밥 이런 거 안 들고 왔네, 왜? 초밥. 저 끝에 있나 봐.
사람 너무 많아.
어.
나 이쪽, 이쪽 가고, 다음번 이쪽 가게. 오랜만에 뿌링클 먹네.
여기 줄 서 있나 보다.
응.
나 예전에
어, 저기 있어.
알아.
초밥집이라 초밥 많이 먹으러 왔나 봐.
그런 거 같아. 초밥 쪽에만 줄이 길어.
이번 정류장은 성안입구입니다. 다음은 향교입니다. 울산교차로 자동차 사고 때 울산교차로 울산교차로는 이 길에 일, 이, 삼.
집에서 나온 지 한 시간째 버스 기다리는 중. 명절에 버스 타는 사람 별로 없으니까. 일단 근처까지 가는 거 타고 할아버지한테 데리러 오라 하기. 멀다 멀어.
얼굴 가리는 거야?
응? 춥잖아.
아니, 그래. 마스크 좀 따뜻한 거 딱 붙는 거 사.
좋다.
동, 동그란 거.
아, 그거는 내가 새부리 형 사주려 했는데 싫대.
그래, 싫대?
응, 저게, 저, 좀 저게 하고 저거 하고 싶다 해서 저거.
툭 튀어나와 있기는 보기 싫을라.
할아버지 최고지. 나. 안 죽는다.
안 죽어? 새우는, 새우는 괜찮다 뭐.
사진? 내가 계속.
시작.
아이고.
많이 달라고 하는데. 목 치고, 목 치고. 차, 차, 차.
날은 십 원도 못 옮기고 가는데 그래 다 욕심이 많다 보지.
더불고기. 너희 제일 만만한 게 불고기다. 이제 두 개 남았다.
그거 쪼개주라 했잖아.
근데 얘는 좀 씹어 먹네. 이리 와. 어. 또 딴 데 가, 얘는. 하나 이제 마지막이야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어. 오늘은 머리가 오 대 오. 오 대 오로 갈라졌어. 자갈.
이게 봄이라고 씨앗 나오네. 또 이월, 삼월. 아.